안녕하세요. 아망드 에디터 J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은 제가 창업에 관련한 책, 도서, 도서죠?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책입니다. 보이시나요? 나는 직장에 다니면서 열두 개의 사업을 시작했다. 음, 이 목차를 보면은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일 부는 새로운 사업의 시대, 그리고 제이 부는 두 개의 명함, 두 개의 통장. 벌써부터 뭔가 느낌이 오죠? 그다음 제삼 부, 성공하는 사업에는 특별한 게 있다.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가지 직업만으로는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직장과 사업을 병행하면서 일단 대부분 직장은 평일에 나가게 되니까 남는 시간이 주말에 여기에 최대한 활용을 해라 이거예요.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노력을 기울여서 일단 사업을 시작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월급을 열두 번을 받아요. 굉장히 수입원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수입원이 많아지면 자신이 쓸 수 있는 돈도 많아지고 그 사업할 수 있는 자금도 마련이 되고, 어쨌든 간에 음, 작게라도 좋으니까 사업을 시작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되게 창업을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잘 믿는 사람이 없잖아요. 특히 대한민국에는 창업이란 딱 키워드를 떠올리면 드는 생각이, 아, 조금 힘들 것 같다, 돈이 많이 들 것 같다, 뭐 되게 힘, 그러니까 많이 힘들 것 같다는 이야기죠, 대부분이. 근데 사실 그게 아니라는 거를 이 책에서 되게 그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책입니다. 스타트업 하고 앉아있네. 특히 이제 많이 이제 중요시 되는 것들 중 이제 하나가 창업에 대한 방법론 있잖아요. 방법론. 창업을 하게 되면은 거쳐가야 할 산들, 일단 사업자 등록부터 뭐 초기 자본 얼마나 들어가는지, 뭐 스타, 스타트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히 뭐 개발하는 거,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특히 이제 아이티 쪽 분야에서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정말 되게 잘, 잘 뭔가 이렇게 매칭 잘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좋았던 거는 창업을 했을 때 그 받을 수 있는 혜택들 있잖아요. 정, 정부라던가 국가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혜택을 정리를 굉장히 잘 해놨어요. 창업을 했을 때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중점을 둬서 어, 집필한 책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아이티 쪽이라던가 스타트업을 시작하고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는 도서입니다. 자, 세 번째 도서입니다. 나는 돈이 없어도 사업을 한다. 이 저자분이 영국 분이신데 어, 프레이저 도허티라시는 분인데 창업과 관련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어려, 어린 시절부터 어, 뭐 이것저것 많이 다 팔아봤다고 하더라고요. 계획보다는 일단 실행, 뭐든지 일단 실행을 해보는 그런 거에 더 집중을 하신 거죠, 이 저자분께서는. 근데 그래요. 보면 특히 이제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 평일에 힘들게 일하고 나서 주말에는 쉬고 싶은데, 아, 평일에 쏟는 시간이 너무 지쳐있다 보니까 주말에는 뭔가 나만을 위한 시간, 나에게 보상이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시간이 이제 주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이분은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을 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창업을 하라 이거예요. 뭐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뷰티도 있고, 뭐 아이티도 있고, 패션도 있고, 뭐 여기처럼 책도 있을 수 있고, 뭔가 이제 본인이 좋아할 만한 분야를 사업이란 접목을 시켜서 이런 창업 활동들을 해보라 이런 얘기예요. 일이 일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때 이제 진짜 그럴 때 창업할 수 있는 이런 그런 능력이라던가 창업할 수 있는 열정이 폭발돼서 나오게 된다고. 주말 시간 이용했다는 거. 주말 동안에 열심히 이제, 어, 열심히 또 즐겁게 이 사람은 이제 일을 해가지고 창업에 성공한 케이스죠. 이번 책을 읽으면서 저도 정말 많이 깨우쳐, 깨우쳤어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의 어, 창업도서, 에디터 J가 추천하는 창업도서 세 권을 만나보셨는데요. 자, 정리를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책, 나는 직장인 다니면서 열두 개의 사업을